밖에서 뭐 하고 계세요?
형, 이게 바로 진정한 차가운 도시남자의 모습 아니겠니? <laughs> 하루의 일과를 마치고 주식장이 끝나고 내가 바로 청담동 차가운 도시남 차도남이라 불러. 앞으로 형을 부를 때는 항상 차도남 용재씨라고 불러. <laughs> 차도남 용재씨라고 부를 수 있도록. 아, 그냥 너희들은 할만하냐? 일 형이랑? 지금 형이랑 같이 한 지 얼마나 됐지?
저는 이제 한 3주 됐어요.
와, 벌써 3주나 됐냐? 너희 둘이 형이랑 같이 일한 지가?
네. 그쵸.
와, 3개월만 지나면 <laughs> 형이 39렙이야 이제. <laughs> 와, 어떡하냐. 40살까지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아, 우리 엄마 나보고 언제 결혼할 거냐고 계속 재촉하고. 우리 어머니가 하는 말이 뭔 줄 아냐?
뭐라고 하세요?
어? 자식 새끼를 키워도 모자랄 나이에 개새끼를 키우고 있냐고 그러고 있다. <laughs> 미치겠다.
아, 백두? 아니, 근데 뭐 하나 물어봐도 돼요, 저?
앞으로 계속 올라가면 집 팔고 땅 팔고 <laughs> 대출 받고 주식을 사. 근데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나도 잘 몰라. 야, 당장 2시간 뒤에, 3시간 뒤에, 또는 당장 내일 어떤 일이 생길지 어떻게 알아. 한 치 앞도 모르는 게 인생인데. 근데 다만 초장기적으로 봤을 때, 예를 들어서 20년, 30년, 형이 이제 올해 38이잖아.
네. 네.
그러면 형이 살면 앞으로 한 100년은 더 살겠지. 한 목표 150살 정도 사는 게 목표니까 앞으로 형은 100년은 더 살 거야.
네.
그러면 그런 장기적인 시점에서 봤을 때 대한민국 증시는 결국은 오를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 우리가 인간의 힘으로 어쩔 수 없는 부분들이 일어나지 않는 한 결국에는 금융지수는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지. 지금껏 봐봐. 세계 경제도 그렇고 우리나라 증권시장이 설립한 이래 지금까지 결국은 어떻게 됐어?
계속 올랐죠.
올랐잖아. 그래, 결국에는 초장기적인 관점에서 본다 그런다면 세계 경제지수는 계속 올라갈 수 있어. 다만 올라가는 과정에 한번 꼬꾸라졌다가 올라가기도 할 거고, 중간중간에 쉬었다 가기도 하겠지.
음, 중간에 약간의 변동성은 있다?
그렇지. 우리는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살기 바쁜 사람들이야.
그렇죠.
대한민국의 모두가 그래. 우리가 가진 재산이 많아서 여유롭게 사는 사람들보다는, 아, 오늘 벌어서 또 내일 써야 되고 당장 다음 달 카드값 걱정을 해야 되고, 그러한 사람들이 되게 많다는 거지.
그렇죠.
그러니까 이러한 우리의 생활 환경 자체가 우리가 장기 투자를 하게 할 수 없는 발목을 잡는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단기적인 매매에 목숨을 걸고 당장 내일 올라갈 종목을 찾고.
음, 그렇죠.
1년 매매를 보는 거야.
네.
1년 매매를 보게 되면 1년이란 시간이 어떻게 보면 짧게도 느껴지고 길게도 느껴지는 시간인데, 내가 1년 동안 매매를 해가지고 단 한 종목에서도 손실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마인드로 매매를 하자 이거야.
네. 음.
종목은 말 그대로 베이스일 뿐이고 결국 그 밑바탕에 있는 거는 매매의 기술이거든.
네. 네.
내가 진짜 매출액이나 영업이익이나 순이익 보고 재무제표가 완전 바닥치지 않는 종목들 이지 않는 이상은 어떤 종목을 사든지 간에 내가 분할 매수 계획을 딱 세우고 1년만 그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한다고 했을 때도 분할 매수를 하고 내가 정확하게 매매 전략을 세우게 되면 수익을 날 수가 있다는 거야.
네. 네. 음. 음.
이해가지?
네, 이해갔어요.
그러니까 한 종목을 사더라도 잃지 않는 매매를 하겠다는 마음가짐이 필요해. 그거를 할 수 있는 가장 기초적이고 원초적인 방법은 분할 매수의 방법이고, A 투자자가 있고 B 투자자가 있어.
네.
A 투자자는 종목을 하나 잘 잡아가지고 예를 들어서 뭐 신풍제약 같은 걸 운 좋게 잡았어. 그래갖고 얘가 연간 300% 수익을 냈어. 이 한 종목으로.
네.
이 사람의 A의 투자라고 하자.
네.
자, B의 투자자가 있어.
네.
이 B의 투자자는 300%의 수익은 못 거뒀지만 1년 동안 10종목을 매매를 한 거야.
네.
이 사람은 한 종목, 신풍제약 한 종목 가지고 300% 수익을 낸 거고, B라는 투자자는 10종목을 매매해 가지고 한 20%, 30%의 수익을 거뒀자 치자.
네. 네. 네.
근데 이 10종목에서 손절 한 10종목이 한 2종목밖에 안 된다 치자.
네.
자, 그러면 A 투자자가 정말 매매를 잘한 걸까? B 투자자가 매매를 잘한 걸까? 왜 그렇게 생각을 해?
뭔가 한 종목이 300% 오르지 않고 딱 떨어지면 그거는 끝나는 거잖아요.
그래. 이러한 질문을 내가 사람들에게 던졌을 때 사람들에게서 나오는 대답을 유추를 해보자 그런다면 아마 90% 이상이 B의 투자자가 더 잘했다고 생각을 할 거야.
어,
그 이유는 뭐 다양하게 있겠지만 확률의 문제인 거야.
음.
A 투자자는 그냥 운이 좋았던 거야.
아.
A의 투자자는 그냥 운이 좋았던 거야. 내가 산 그냥 신풍제약이 몇백 프로, 300% 데이터만 놓고 보자 그런다면 A 투자자가 잘하는 거겠지.
그렇죠.
데이터만 놓고 보자 그런다면. 그런데 이 데이터가 계속 지속성이 있을 거란 거냐는 문제라는 거야.
계속 될 거냐는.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가 데이터적으로 봤을 때 꾸준하게 승률을 올리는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거지. 이 빨리빨리라는 문화가 있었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이만큼 발전을 할 수 있었을 거라고 난 생각을 해.
네.
물론 조급함과 그런 게 욕심이 조금 과한 게 이 주식판에 있긴 하지만 난 그거를 결코 나쁘다거나 비난하고 싶진 않아. 돈 많고 마음의 여유가 있으면 누가 장기 투자 못해. 다 해. 그래서 형이 말하잖아. 그러면 초장기적인 매매를 말고 1년 단위의 매매만 한번 해보자는 생각으로, 내가 올 한 해 동안은 잃지 않는 매매를 하겠다. 어떻게든 주식으로 돈을 벌겠다 라는 매매를 하게 된다 그런다면 조금 더 욕심을 버릴 수가 있는 계기는 될 수가 있다는 거지. 이해가지?
뭐 당장 내가 한 달 만에 300% 아니 뭐 40% 50% 수익을 거두겠다. 어? 초급등주를 뽑아내겠다. 그렇게 뽑아내는 사람들은 없어. 나도 그렇게 못 뽑아내. <laughs> 기다리다 보면 갈 종목들은 가. 어?
어,
다른 종목들 가는 거, 하, 내 종목은 왜 안 가냐. 마음 아파하지 마. 그냥 내 선택을 믿어. 그냥 올라가는 종목들은 내 종목이 아니다라 생각해.
아, 맞아요, 맞아요.
응? 그냥 내게 아니라고 생각하면 마음을 좀 편하게 비울 수 있어.
좀 편해지는 것 같아요.
부안해동하지 마. 일희일비하지 말고 그렇게 가면 되는 거야. 형 봐봐, 형 나이가 38살인데 결혼해 안 쫓기잖아.
그러면, 네.
어? 아, 그래서 언젠가 하겠지. 언젠가 못하면 뭐 어떻게 그냥 백두랑, 어? 우리 웰시코기 댕댕이랑 그냥 그럼 되는 거야.
그러면은 이게 뭐 1년 동안 딱 정해서 이거를 매매를 하고 정말 잃지 않는 매매를 하자라고 했을 때 이 매매 계획을 설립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첫 번째 발걸음은 뭘까요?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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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이지. 어. 내가 정확하게 이걸 얼마만큼 나는 매수를 하겠다라는 돈이지.
아, 아,
애정이 없는 매매를 하면 안 돼. 애정이 없는 매매. 나는 예를 들어서 이걸 1,000만 원치 사기로 했어.
네.
그러면 딱 어떻게 되든 간에 1,000만 원치만 사야 되는 거야. 근데 이 종목이 갑자기 확 떨어져서 물타기를 하고 싶어. 그러면 그때부터가 이제 에러가 나는 거야.
음,
오류가 나. 아, 이거 지금 물타기 해야 되는데 난 돈이 없어. 그럼 방법이 뭐야? 대출이야.
어,
그걸 생각하는 것 자체부터가 이미 위험한 거야.
위험한 거죠.
모르긴 몰라도 형은 20년간 주식하면서 느끼는 건데 이 감성적인 부분이 차지하는 비율이 50%가 넘어갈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해. 아, 정말로.
음,
전혀 데이터로는 이성적으로 봤을 때는 이 종목은 아니야.
네,
그런데도 이상하게 끌려가는 종목들이 있어. 마음이. 나 또한 그렇고. 수학적으로는 설명되지 않는 것. 그냥 나의 감, 촉. 절대 무시 못 하거든. 그러니까 그런 감과 촉들은 근데 가르쳐 줄 수가 없는 거야.
네. 그쵸. 없죠.
이론적으로. 근데 이왕이면 이 감성적인 부분을 조금 조금씩 줄여나가면서 이성적인 부분을 점점 점점 키워나가는 게 우리가 주식을 공부하는 이유야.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음.
주식을 공부해야 되는 이유야, 그게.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개천에서 용재난다의 김용재입니다. 오늘은 그냥 태풍이 지나가고 태풍 피해는 다들 없으셨죠? 날씨가 가을바람이 선선하게 불어서 그냥 시장 끝나고 나서 같이 일하고 있는 우리 동생들이랑 이런저런 얘기 좀 해봤습니다. 뭐 마땅한 주제도 <laughs> 없었고, 마땅히 뭐 주식에 대해서 알려준 내용도 오늘은 별로 없었어요. 그냥 이런저런 생각들을 서로 그냥 허심탄회하게 좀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었는데, 즐겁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고요. <laughs> 또 조만간에 또 제가 추석을 맞이해서 또 좋은 일을 하나 하려고 계획을 세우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관련된 내용을 또 정리를 하게 되면 또 영상으로 찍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하루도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코로나19 조심하시길 바랍니다.